Are you boss?
Um, um, English, my little little.
아, me too. 오토바이를 이고 싶어요. 이곳은 터키의 안탈리아입니다. 숨겨진 천연 수영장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밥 좀 먹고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니까 리뷰가 좋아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케밥집이에요. 터키 하면 케밥 아니겠습니까? 메뉴판이 이렇게 있네요. 케밥, 토마토 케밥.
토마토 케밥.
뭐야, 여기 나 안 시켰는데? 와, 밑반찬으로 이렇게 줘? 뭐야, 빵이야? 이건 그냥 밀가루 맛 나네요, 이거는. 와, 음식이 나왔어요. 향이 장난 아니야. 숯불향이 엄청나네요. 양고기. 양고기 냄새 진짜 하나도 없다. 아, 여기 맛집이네. 오! 진짜 고추는 너무 과하게 태운 거 아니야? <laughs> 아예 시까만데? 지금 한 시간 정도 달렸는데 여기가 사십 도 넘어가다 보니까 너무 더워요. 어디 카페라도 좀 찾아가지고 들어갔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기증 나요. 뭐 하나 시켜야죠. 너무 큰 규모인데 비싼 거 아니야? 오렌지 주스가 있습니까?
Kasa. Aa, gelin.
응. 아, 오렌지 주스 맛 좋네. 혹시나 정보 알까 해가지고 살짝 수영장에 대해 물어봤는데 역시나 모르네요. 이거 뭐야? 펀치 기계가 있네? 얼마야 이거? 아, 또 심심한데 펀치 기계가 지나다니네. 또 이런 거 못 참지. 강력 펀치 한 대 갈겨줘야겠다. 된걸? 왜 안 돼? 아, 여기도 이 넣어야 되나 보다. 아, 모자른데? Can you change? 됐지? <laughs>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개 같은 거. 아니, 억울하네. 다리라 넣었는데 기계가 작동을 안 합니다. 아, thank you merhaba. 고무고무. 펀치. <laughs> 몇 점이야? 야, 신기록이다. 이천구백. 아, merhaba. Merhaba. <laughs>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그냥 시골인데? <laughs> 슬슬 의심스러운데? 여기 수영장 있는 거 맞아? <laughs> 일단 더 가볼게요. 더워가지고 농사 어떻게 하냐 이거. 그쵸. 아, 경치는 좋다. 어, 갑자기 나무가 많아졌어요. 돌멩이 뭔가 멋있는데? 비 많이 오면은 무너지기 좋은 그 돌멩이. 갑자기 맵이 산 맵으로 바뀌었어요. 산이라 그런지 데이터가 안 터져요. 아주 위기예요. 데이터도 안 되고 이정표 같은 것도 없어요. 단서가 너무 없는데? 근데 좀 신기한 건 발견했어요. 여기 봐봐요. 이거 좀 신기하죠? 이게 뭐지? 호수인가? 저기 오두막 사람 사는 거 아닐까? 오두막 가볼까? 어, 여기 사람 사시나 봐. 저분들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Merhaba. <laughs> I want to swim. <laughs> 어, 쭉 이렇게 쭉. 오케이. Thank you. 안녕. <laughs> 귀여워. 저쪽이라는데? 물 좀 먹어야지.
아, 생명수 몇 개 안 남았다 이제. 이젠 뭐 내비도 의미가 없어요. 방향도 못 잡아요. 어, 이거 뭐야, 씨부레. 열쇠 구멍이 왜 닫혔어? 무, 무, 이거 무슨 경우야? 이건가? 우와, 이런 게 있네. 와, 신기하네. You go to swim?
Şey biliyor musun?
어, swim? Follow you. 예, 대박이다. 저 사람들 수영장 간다 그래서 따라가겠습니다. 아, 이분들도 지도 봐야 되나 봐요. 근데 지도가 지금 안 터지니까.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Korea. Korea.
Russia?
<laughs> No. 비티에스, 블랙핑크, Squid Game. <laughs> 아무것도 안 통하나? 코리아를 모르시는구나. 이 사람들 따라갑시다. 현지인도 잘 모르니까 이렇게 물어봐서 가요. 길이 엄청 험해요. 여기서부터 걸어가야 되나봐요. 저 사람들 빨리 따라가야 되는데. 나 두고 가지마. 어디 갔어? 일단 오토바이 여기 세우고 저 사람들 따라갑시다. <laughs> 여기가 수영장이야? 계곡이구나. 어. <laughs> 어, thank you. 아, 나, 나 괜찮아. <laughs>
Abi şelaleye buradan mı gidiyor? Teşekkür ederim abi.
아, 여기가 아닌가 봐요. 그래도 확실히 현지 언어 할 줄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찾아가네요.
Bakayım.
아, 그냥 걸어가나? 수영하나 보다. Go to swim?
Yürü. Çok az kaldı. dört yüz metre falan.
아, Merhaba. 등산하니까 좋네. 경치도 좋고. 아, 딱 여기 계곡이네.
What is your name?
민, what's your name?
Min. I am Sezer.
Cesar, what's your name? 신아라.
İnternet var mı? İnternet?
어? You can? You can internet?
No.
No? 아, <laughs> 뭐, 뭐야, 난 되는 줄 알았네.
Şelaleye oradan mı gidilir?
아, 여긴 진짜 저 말고 다른 한국인은 찾아오기 힘들 것 같은데요, 여기. 누가 찾아와, 여기를. 여긴가? 드디어 찾은 거야?
Yavaş yürü.
길 너무 험하다. 야, 이거. 잠깐만. 오씨.
Güzel misin? Oğlum elma dolasana. Min.
어, 민.
Thank you.
민.
Min.
오, 오.
Benim adam kaldı.
그래, 저 위험하다니까, 저기가.
Bak.
신발이 다 닳아가지고 미끄러워. 아, 그러네. 여기로 가면 되잖아. <laughs> 이건가? 수영장이? 저긴 뭐지? 저기 올라가 보자. Merhaba. 아, 여긴가 보다, 수영장. 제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수영장입니다. Where are from?
You're from Turkey.
Oh, you look handsome. Channel name? 동동튜브. <laughs> 깊나 이거? Deep? Three meter? 아, 나 수영 못하는데?
그럼 수영해봤는데 수영이 돼요. Why you are no swim? You like sun? Friend?
Friend, yes. Alone?
Oh no. How old are you? seventeen? Oh.
I'm eighteen.
eighteen? Very young. thirteen?
I'm I, I'm twenty.
twenty? 아, okay.
How old are you?
Guess.
twenty-five.
어, twenty-four? twenty-nine.
twenty-nine?
twenty-nine.
Wow.
<laughs> 어, 저기도 뛰어내려? 우와. 우와. 오케이, I go to diving. 어, 오케이, turn. Bye bye. 어, bye bye. 어, 저도 이제 가겠습니다. Bye bye. Bye bye. 길이 여기가 맞나? 큰일이에요. 저 길을 몰라요. 저 형님 언제 갈지도 모르는데 기다릴 수도 없고. 그냥 가보자. 아, 나 길 모르겠어. 이쪽인가? 이쪽 아니지. 아, 안되겠다. 이거 저 혼자 가다가는 길 잃을 것 같아요. 파티원을 구해야 돼. 이거 혼자 못 가. 젠장. 아, 길 몰라요. <laughs> 이 사람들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수영 좀 더 하면서 이 사람들 나갈 때까지 기다립시다. <laughs> 물을 왜 뿌려? 아, cold. <laughs> 아, 아, 아. 오, 오, 앞으로 떨어져. 다시 오니까 좋네. 시원하고. 이분이 나의 태양입니다. 나의 빛. 야, 이걸 왜 근데 천연 수영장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네. 저 위에서 물 떨어지는 게 찜질방 물 떨어지듯이 떨어지네. 어? <laughs> 어, 간다. 저 형님 간다. 따라가야겠다. 저 형님 따라가야지. 여기 최고였습니다. 오 my God. 와, 오토바이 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erhaba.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저 오토바이 키 놓고 갈 뻔했네. 제가 이렇게 덤벙거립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 수영장. 저분들과 같이 갑시다. 터키인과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갈 때도 이 사람들이랑 같이 가네. 아, 이쪽이야? 나 반대로 가고 있었네. 다시 돌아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대로 갔으면 길 잃었겠네요. 길치인가 봐요 저는. <laughs> 뭔가 집에 가는 풍경이 멋있네. 아, 내 오토바이 다시 왔다. 어. 어. 집에 가는 길인데 너무 그림이죠. 호수가 너무 멋있어. 야, 호수 색깔 봐봐. 와, 아까 올 때 봤던 꼬마 아니야? Merhaba. <laughs> 아까 봤던 친구네. Do you remember me?
Ben Türkiye'liyim ondan.
우와. 우와. 오. 오호.